아니, 우리나라에서 거꾸로다, 거꾸로.
네, 되지.
그래. 할머니.
돼지 왜 아빠가 얘기한 그 처럼
뭐? 어?
처럼
이게 아주 위험한 음식이거든. 튀거든.
아, 콘테즈 사회 콘테즈를 가져와.
근데 섬에 막 부려 먹나? 얘 그러다 군대 체질인 거 아니야?
S급 S급 병사 있으면은 계속 전문회사 어디 나온지 안 전투 병사. 전투 병사.
너도 일단 옛날
왜?
왜 그러냐?
도시가 나.
우리
뽑아서
양파 내가 가져올게.
뭐 하나 잘 되는 거 있다 싶으면 갖고 와가지고 찍어낸 거야.
아니, 우리나라에서 엄청 그 유명한 거주.
사진을 가로로 찍고 영상을 세로로 찍으면 완벽한 아재.
<laughs> 여보, 영상은 가로로 찍으면 세로가 돼.
세로 영상이 화면.
근데 세로로 찍으면 가로가 안 돼.
왜?
모르겠으면 그냥 가로로 찍은 게 나아.
앞. 화장품. 그 탑이 천구백칠십사 년부터.
달아 달아.
저, 저. 음, 빨렸습니다. 미국의 그 짧고.
가자.
어, 이거 다 먹고. 물 먹었거든. 어디 갔어?
아깝다.
맞아, 마시라고. 왜 안 마시노?
김한나 씨, 만족합니까?
문, 문부터 닫아, 문.
왜? 물 빨간 색깔 들려주세요.
볼빨간 사춘기 틀어줘.
지금에서 볼빨간 사춘기를 재생합니다.
자꾸 아빠 볼까?
아빠, 다녀오세요.
응? 어, 이따 보자.
한나 우리 해양공원 걷기 하고 가자. 어때? 어, 어.
해양공원?
손 내리고, 손 내리고, 당당하게 머리 들고. 와. 화장실이 저쪽에 있죠? 핸드폰은? 한나 핸드폰은?
확실하나?
왜? 선물이다 한나야. 한나 반가 반가 그래야지.
반가 반가.
한나 선물 잘 탄다 그지? 잘 타지?
네, 잘 타요.
바다다.